자, 오늘 모처럼 우리 이성훈 동우도 나왔고 우리 신현호 동우도 나왔고 그래가지고 예, 오늘 특별한 날인 것 같습니다. 오늘 우리 신현호 동우하고 이성훈 동우의 생일을 날짜는 좀 틀리지만 다 맞춰가지고 합니다. 우선 오늘 생일에 대한 소감을 신현호 동우 말씀해 주세요.
한마디 해야지.
아, 나이가 80이 넘으니까 덤으로 산다고 그러는데 나는 지금 덤으로 산다고 생각 안 합니다. 나는 아주 젊은 청춘으로 생각하고 오늘 이렇게 여러 동무들이 이런 자리를 마련해서 이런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.
자,
정말 감사합니다. 3월 14일이 내 생일인데 이렇게 생일을 다 잊지 않고 이렇게 챙겨주시고 해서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럼 우리가 늘 하는 게 있죠. 자, 하나, 둘, 셋, 넷.
생일 축하합니다.
자, 촛불 보세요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두 사람이.
거기다 다 놔.
자, 거기에다 쫙.
여기 생일잔치가 저 잔치보다 나네.
황태 여기. 황태. 여기. 빨리 또 나왔다.
자, 그거 다 봐.
자.
두 사람이 케이크 카트를 하세요. 케이크 칼 여기 있어요. 케이크 카트 여기 있어요. 갖다 주세요. 자, 오늘 두 사람 케이크 카트. 케이크 카트. 케이크 카트.
하하하. 웃어 웃어 웃어.
웃어. 케이크 카트 좋아요.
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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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
박수.
아이 집에서는 팔순잔치보다 낫다니까 여기가.
자, 그러면은 자, 신현호 동우가 대표를 해가지고 저 샴페인 술잔을 불암으로 한번 합시다.
자, 샴페인 저거
자, 신현호 동우.
자,
자, 건배잔 듭시다.
저 우리가 남이 아닙니다. 그래서 오늘은 내가 우리가 한번 남이가 하는 걸 제창했습니다. 남이가를 크게. 자, 우리가 남이가.
우리가 부산이다.
야, 짱 한번 해 이제.
자,
짱 한번 해 진짜 이거. 자, 이 형, 짱 한번 해 이제.
자, 감사합니다.
같이 짱.
이게 잠깐 가져갈까요, 이제?
아하.
찍고.
고치면은 이게 다운이 돼서 저절로 설치가 자동으로 돼버립니다.
좋다.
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이 컴퓨터를 변경할 수 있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? Yes. 그래, 이거 accept 하겠느냐? Yes. 이거 설치 과정입니다, 벌써. 예, next. 그러면 이 프로그램 여기에다가 설치를 하겠다. 설치를 하겠다. Yes. 그래서 공짜로는 도저히 지금 받을 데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거는 뭐 안 된다는 거는 아니고, 그 대신 한 뭐 몇 달이나 기다려 보면은 이것도 공짜로 받을 수 있는 기회. 아, 다른 것도 다 받았는데 뭐 이거라고 없을 리가 없네. 아, 이거라도 내가 이제 받아가지고 받아지면은 내가
둘째 번, 그거.
뭐 인터넷이 없어.
아니야, 그거 어떻게 돼?
아, 여기 있구나.
그거 있잖아. 어.
자, 다음에 로그인 서문호라고 아예 막 기본으로 돼 있구나. 아니야, 서문호 아니야. 가만히 그런 게 난 맞는데.